5화 내친구 사일로를 소개합니다.
코라 받아!
얍!
으악!
아이쿠!
어라? 박사님 호출인가? 박사님께 다녀올게.
갑자기 무슨 일이지?
박사님, 무슨 일이죠?
코라 왔구나. 지금 일본 서쪽 해안에서 강한 지진이 감지되었는데 꽤나 강력한 지진이라 걱정되는구나.
저런, 국민들이 걱정하겠는걸요?
그래서 말인데 코라야, 네가 기자회견을 준비해주렴.
강력한 지진으로 인해 우리나라 동해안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이쿠, 리얼리?
일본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우리나라 동해안 지역에도 큰 피해가 예상된대.
진짜? 대박. 그럼 우리 저번 주에 견학 갔던 경주 방폐장은 어떡해?
안녕하세요. 저는 방폐물 관리의 안전지킴이 캡슐 로봇 코라입니다.
이번 지진과 관련해서 경주 방폐장에 관한 국민들의 걱정이 큰데요. 방폐장에 저장되어 있는 방사성 폐기물들은 안전한 건가요?
네, 아주 안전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친구 사일로를 소개합니다.
미니라며.
엄청 크네.
뿌이.
그럼 시작해볼까? 방사성 폐기물은 크게 4개의 방벽으로 안전하게 관리합니다. 즉, 다중 방벽을 이용해 어떠한 위기에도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사일로 안을 들여다보면서 다중 방벽의 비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차 방벽인 튼튼한 드럼 용기에 2차 방벽인 두께가 10cm나 되는 처분 용기가 더해져 방사선 폐기물 드럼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3차 방벽으로 처분 용기를 보호하는 외벽은 자그마치 두께가 1m가 넘습니다. 마지막 4차, 지하 암반을 이용한 자연적인 방벽으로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추가로 하나 더, 사일로 터널의 입구는 해발고도 30m에 위치하기 때문에 쓰나미 피해에도 끄떡없습니다. 자, 이제 사일로가 얼마나 안전한지 모두들 아시겠죠?
와,
대단하군.
사일로에 도착했습니다, 박사님.
코라야, 그곳은 지금 어떠니?
아무 이상 없습니다. 다들 세상 모르고 잠들어 있네요.
그래? 정말 다행이구나. 네 친구 사일로가 정말 든든한걸?